자, 지금 주아재배는 어, 요거는 조금 짧게 할게요. 슬라이드 다 왔는데 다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왜냐하면 사실 주아재배만 가지고도 한 두 시간은 강의를 해야 됩니다. 근데 왜 그러냐 하면은 특히 육종 마늘이나 남도 마늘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넘어갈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여도 이제 스페인산 대서마늘 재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대서마늘 같은 경우는 완전히 주아 재배하는 방법이 기존 재래종하고는 완전히 달라요. 주아 크기부터 하여튼 인평분화 습성 모든 게 달라가지고 완전히 별개로 사실은 강의하는 게 더 쉬울 정도로 다릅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리고 또 하나, 지금 주아 재배를 제가 열심히 강의를 해봤자 여러분들 주아가 없잖아. 그죠? 그래서 <laughs> 그래서 어 지금은 주아를 어떻게 준비를 하느냐. 그러니까 내가 올 가을에는 주아로서 종구 갱신, 씨마늘을 갱신을 해야 되겠다 하실 분들은 지금 그는 세, 어, 어떤 마음을 가졌다면 오월 달에 마늘종으로 주아를 어떻게 준비하는 것까지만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어, 실질적으로 나중에 더 필요하면은 어, 이제 뭐 센터에 문의하든지 아니면 다시 교육을 하든지 그거는 어, 그런 방식으로 어, 갔으면 합니다. 자, 그러면 주아가 뭐냐? 그래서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은, 한 번은 이제 마늘 재배하면서 뒷부분에 이 주아 재배에 대해서 열심히 설명을 했어요. 그랬더니 강의 끝나고 난 뒤에 선생님 주아가 뭐예요? 하는 거예요. 참, 그래서 아, 내가 강의를 잘못했구나, 이제 그 생각을 했는데, 주아는 뭐냐 하면은 여러분들 마늘종은 다 아세요. 그죠? 마늘종의 요 볼록한 부분 있죠? 요 볼록한 부분을 원래는 마늘종 꺾을 때 요걸 한번 잘라보세요. 요 부분을. 요, 요 부분을 잘라보면 안에 조그만 알갱이들이 있습니다. 그거를 주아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요 상태는, 요, 좀 꺾을 때는 안에 알갱이가 거의 뭐 유명무실한데, 이 알갱이를 계속 두면은 점점 점점 커집니다. 그래서 일단 재래종 마늘 기준으로 우리가 마늘종을 꺾잖아요. 꺾어서 그거를 버리지 말고 한 줌씩 해서 땅바닥에 이렇게 두면은 그 한 이십 일이나 이십오 일쯤 후에 마늘 수확하러 가잖아요. 수확할 때쯤 되면은 마늘 좀 꺾었는 부위가 어디 되냐면은 요렇게 살이 통통하게 쪄 있어서 쪄 있고 안에 알갱이들이 한 율무씨 정도 크기로 알갱이들이 한, 한, 한 스무 개, 열다섯 개, 스무 개 정도가 생깁니다. 그 알갱이를 주아라고 하는 거예요. 이제 근데 또 하나, 그러면 쫑을 꺾지 않고 수확할 때까지 쫑을, 마늘쫑을 계속 두면은, 밭 전체를 그러면 안 되죠. 일부만, 아니면은 뭐 몇 포기만이라도 수확할 때까지 쫑을 두면은 점점 점점 커져서 안에 알갱이가 재래종 같은 경우는 한 일곱, 여덟 개의 콩알 크기만 한 개 들어옵니다. 그 알이 더 커져 있죠. 숫자는 줄어들고. 그래서 이렇게 이거를 그러니까 콩알 마침 커진 거를 대립주아 또는 성숙주아라 그러고, 쫑을 꺾어서 이제 조그맣게 키운 거를 소립주아 또는 저희들이 미숙주아라 어, 합니다. 그래서 과거에 우리 재래종 같은 경우는 단순했어요. 요 작은 거를 심으면은 통마늘이 되고, 이 큰 거를 심으면 당연히 바로 마늘이 되거든요. 그러면 그 마늘을 씨마늘로 두고 하면 되는데 대서는 완전히 다르더라. 어쨌든 이렇게 되고, 그러면 <laughs> 주아를 왜 재배해야 되느냐? 이, 이거에 대해서 하나씩 설명을 드릴게요. 주아 재배를 하면 아까 그랬죠. 씨마늘은 우리가 비싸게 구입하잖아요. 그죠? 근데 내가 집에서 만들면 더 싸게 만들 수 있다는 거죠. 또 하나, 씨마늘은 우리가 마늘 한 통에 통을 쪼개면 육, 재래종 같으면 여섯 쪽밖에 안 나오잖아요. 더 이상 안 나오는데 이 주아 재배를 하면은 예를 들어 한 평에 백 포기를 심었을 때 이 백 통이면은 쪽이 육백 쪽이 나오잖아요. 그런데 이 주아 재배를 하면은 한 평에서 그 육백 쪽이 아니고 이 소구를 더 많이 한 칠백 개, 팔백 개도 만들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씨마늘 값을 어쨌든 다운시킬 수 있다. 그 측면이고, 또 하나는 수량이 증가하더라는 거죠. 보통 주아 재배를 하면은 수량이 한 십오 퍼센트는 증가합니다. 근데 이 주아 재배를 가장 잘하는 데가 어디냐? 경북 의성입니다. 의성 같은 경우는 뭐 다 가보셨겠지만 그 지역은 제가 그 센터 얘기로는 마늘 농가 중에 팔십오 퍼센트는 주아 재배를 하고 있대요. 그래서 내 밭 일부에 주아를 같이 파종합니다. 그런 식으로 굉장히 활발하게 하고 있고요. 그래서 바이러스가 이제 줄어들기 때문에 어쨌든 수량이 이, 이, 저, 증가하는데 바이러스가 적어서 이제 주아에는 바이러스가 적거든요. 그리고 그러면은 몇 년간 사용이 가능하냐? 이거 역시도 한 번 주아 재배하면은 한 이 년 내지 삼 년 지나면은 다시 수량이 줄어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년 할 필요는 없고요. 한 이, 삼 년 간격으로 한 번씩만 주아 재배를 해주시면은 된다. 그럼 어떻게 하느냐? 어, 요거는 이제 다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이제 품종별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재래종하고 대서는 너무 다르더라. 그럼 언제부터 준비해야 되느냐? 이게 중요하죠. 예. 혹시 교육 받으시고 어, 나도 주아 재배를 해봐야 되겠다 싶으면 올 오월달 주아 꺾을 때부터 준비를 하셔야 돼요. 어? 팔월달에 가서 어, 나도 주아 재배 한번 해볼란다. 주아가 없는데요. 그러니까 미리 준비를 해 놓으셔야 된다는 겁니다. 예, 주아 재배하는 방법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제 쫑을 이제 소립 대립주아 같은 경우는 수확할 때까지 두고, 소립주아는 쫑을 정상적으로 꺾어서 꺾은 주아를 쫑을 마늘 쫑을 두면은 그걸 건조시키면은 소립주아가 되는데, 다만 우리 대서하고 홍산은 소립주아 자체가 알이 적기 때문에요. 크기는 소립주아인데 실제 마늘쫑은 중간에 꺾으면 안 돼요. 수확할 때까지 둬야 돼요. 수확할 때까지 둬야 충실한 작은 소립주아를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 마늘쫑을 안 꺾고 끝까지 두면은 구가 적어질 거 아니냐. 예, 구는 적어집니다. 그런데 내가 밭이 천평인데 마늘 주아 재배를 하려고 밭 전체를 다 주아를 남길 필요는 없습니다. 내가 밭이 천평이면 대서나 홍산 같은 경우는 한 백 평만 쫑을 안 꺾어 둬요. 나머지는 다 정상으로 쫑을 꺾어서 일반 재배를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 수량 감소는 얼마 안 된다는 거죠. 예. 그리고 에, 우리 재래종 같은 경우는 대립주아가 아니고 소립주아를 해야 되겠다. 그러면은 전부 다 꺾어서 그 일부만 있어도 소립주아를 만들 수가 있어요. 예, 하여튼 그렇게 되는 거고, 뭐 이런 거는 제가 넘어갈게요. 필요성 같은 거는 설명을 드렸고, 여태까지는 대서가 어려웠다. 그리고 주아 재배를 하면은 어쨌든 바이러스가 일반 마늘은요, 이 한 포기에 바이러스가 네 가지, 다섯 가지가 걸리는데, 주아재배, 마늘 쫑내는 바이러스가 없거나 한 가지 정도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만큼 바이러스가 적다는 겁니다. 그래서 회복이 되더라.
그래서 점점 점점 일반 마늘은 갈수록 줄어드는데 주아 재배를 하면은 점점 점점 커지더라. 이제 그렇게 하시고, 주아 재배를 하면은 한 십칠 퍼센트가 수량이 늘어나고, 예, 이게 앞서 말씀드린 대로 밭 전체 중에 다 하라는 얘기가 아니고, 대서나 홍산 같은 경우는 십분의 일, 어, 재래종 같은 경우는 한 육에서 팔분의 일만 주아를 채취하고 나머지는 일반 재배하면은 된다. 그러면 수량 감소가 거의 없다. 예, 그 뜻이고요. 보시면 여기에 이제 남도하고 재래종은 마늘종이 이렇게 굵습니다. 그러나 우리 홍산하고 대서는 쪽이 적죠. 그래서 왜 재래종은 마늘종을 꺾어도 소립주아가 되는데 남도하고 저, 대서하고 홍산은 주아를 미리 꺾어버리면 왜 주아가 안, 그, 크질 않느냐 하면은, 저희들이 이렇게 해보면 <laughs> 이 홍산하고 대서를 마늘종을 그냥 꺾어서 이제 건조를 해보면은요, 이런 식으로 알이 통통해지는 게 아니고 얘는 이 상태로 말라버립니다. 쫑이 되지를 않아요, 주아가. 그래서 이 건조를 해보면 남도는, 재래종하고 남도는 이 쫑을 절단한 것도 말리면 작은 주아가 되는데, 어쨌든 남도, 저 홍산 대서는 안 된다는 거. 그래서 수확할 때까지 쫑을 뒀을 때 홍산하고 대서는 이 작은 씨앗이 많은데 남도는, 남도나 재래종은 큰 것들이 생기더라. 잠깐 한, 한 오 분 정도만 더 할게요. 그래서 이게 큰 대립종자, 아주 큰 거는, 콩알만한 거는 바로 이 큰 마늘, 씨마늘이 나옵니다. 근데 요 작은 소립주아는 요는 통마늘이 나오죠. 근데 대서는 아니에요. 남도, 재래종 같은 경우는 이렇다는 겁니다. 이 원칙을 따르고, 어, 그래서 주아 재배하는 방법도 굉장히 다르다. 어, 이렇게 한 구멍에 뭐 열다섯 개, 스무 개씩 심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 양파 묘하듯이 흩어뿌림하거나 줄뿌림을 하거나, 이게 여러 가지 이 방법이 있습니다. 자, 이게 우리 재래종, 남도하고 재래종 주아 크기거든요. 요거, 요게 한 영, 한 개당 영 점 삼 그램짜리가 되는데, 그 율무씨 정도가 되죠. 그래서 요 부분이 이 우리 재래종 마늘의 적은 거랑 대서 홍산의 큰 거랑 크기가 같더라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얘는 재래종 마늘은 얘가 무조건 통마늘이 나와요. 정상적으로 보통 십일월 달에 심으, 시월 달에 심으면. 근데 요 대서는 크기는 같은데 같은 시기에 뿌리면 뭐 이러냐면 얘는 쪽이 두세 쪽이 나눠져 버려요.
완전히 그 다음에 인편 분화되는, 쪽 분화되는 양상이 달라요. 알은 적은데도 불구하고 쪽은 잘 나눠지는 하여튼 이런 특성이 있더라. 그래서 어쨌든 어, 제, 이게 굉장히 대서 스페인산 마늘은 주아재배가 어렵고, 어, 그래서 우리 일반적으로 재래종 같은 경우는 요 작은 그 율무씨 같은 소립주아를 심으면 한 이 정도, 한 한 개가 오 그램 정도의 통마늘이 돼요. 근데 그거를 심으면 완전한 마늘이 되면서 아주 수량이 좋아지는데, 대서마늘은 그렇게 큰 통마늘을 만들 수가 없어요. 불과 한 일 그램 내지 이 그램짜리밖에 안 돼요. 왜? 한 이 그램만 넘어도 쪽이 나눠져 버리더라는 거죠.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에, 실험을 해보니까 계속 이제 통마늘도 이런 식으로 차이가 나더라. 그래서 어느 이제 이 저희들이 이제 연구를 이렇게 해왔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쨌든 그 주아재배만큼은 혹시 필요하면 한번 다시 한번 기회를 갖거나 아니면은 이제 센터나 저한테 한번 문의를 해 주셨으면은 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예, 제가 준비한 강의는 어 여기까지입니다. 혹시 질문 있으면은 어 해 주시고요. 근데 비대면 하시는 분들은 질문을 어떻게 받아야 될지 모르겠는데, 예. 혹시 질문 있으면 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질문이 없다는 거는 내가 강의를 아주 잘했거나 아니면 아주 못했다는 얘기지, 그죠? 예? 혹시 비대면 쪽에 질문이 있을까요? 채팅창이나 뭐 이런 거 들어오나? 그럼, 예.
주아를 파종을 할 때 가을에 파종하는 게 좋습니까?
예.
봄에 파종하는 게 좋습니까?
일반 재래종 같은 경우는 가을에 파종하는 게 맞고요. 근데 대서마늘 있잖아요. 이거는 가을에 파종해도 되는데, 가을에, 이게, 이게 지금 대서마늘은 제가 왜 강의를 구체적으로 안 하느냐면은 복잡해서 그래요. 왜냐하면은 대서마늘 같은 경우는 이제 창녕이나 합천 지역에 가면 어떻게 하냐면은 한, 그 시월 달에 한, 한 개나 두 개씩 심어요. 그래서 완전한 마늘을 한 삼십, 이삼십 그램짜리 마늘을 만들려고 하는데, 이래 하다 보니까 굉장히 생육이 불균해요. 불균일해서 문제가 되는데, 그래서 가을에 하려면 시월 한 하순쯤 늦게 우리 양파 묘하듯이 굉장히 씨앗을 많이 뿌리거나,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권장하는 거는 봄에 파종하라 그럽니다. 주아를, 대서마늘 같은 경우는 주아를 봄에 파종하면은 크기가 한 일 그램 정도의 통마늘이 되는데 거의 쪽이 나눠지지 않아요. 거의 통마늘 수율이 아주 좋아요. 그래서 대서마늘은 가급적이면 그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어, 소리, 이, 이 육종마늘 같은 경우는 주로 의성 쪽에서 많이 하는데, 그 마늘 쫑 꼬투리 있잖아요. 그걸 총포라고 얘기하는데, 마늘 쫑 꼬투리째로 심어버려도 돼요. 마늘 심을 때. 그러면은 한 구멍에서 이게 막 열 몇 포, 싹이 많이 나오겠죠. 그러면은 통마늘이 뭐 열 몇 개씩 생겨요. 많게는. 그러면 그 중에 큰 거, 작은 거, 여러 가지 쪽이 나눠진 거 막 다양하게 생기는데, 그 중에서 내가 필요한 크기의 통마늘만 골라서 심으면 돼요. 그래서 이게 어떤 품종이냐에 따라서 틀리고, 품종에 따라 저, 이제 다 달, 다르기 때문에 오늘 짧은 시간에 사실 그거를 다 설명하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예. 예.
연작 피해를 좀 줄이려 하면 그 수단도 한 심어갖고 옥수수를 한 심으려 하는데 어떤 게 좋습니까?
예. 예.
밭인데요.
어, 윤작이라는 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제 목적이 뭐냐는 건데, 흑색썩음 균핵병 같은 경우는 수단그라스 심고 뭐 이게 녹비작물을 심는다고 해결되지는 않아요. 그죠? 이게, 이게 목적이 병이라면, 흑색썩음 균핵병이라면 한두 해 윤작한다고 해서 그 병이 완전히 잡히지는 않습니다. 이제 일단 그, 그 문제가 있고, 나머지 이제 녹비작물로 하는 거는 모르겠어요. 저도 이제 어떤 녹비작물이 좋은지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 예. 제가 그쪽 전공이 아니어서. 예.
그럼 보통 수단하고 옥수수하고는.
아, 근데 옥수수는 또 이런, 수단그라스는 아마 그게 콩과작물이죠. 근데 옥수수는 하나 조심해야 될 게 있습니다. 뭐냐면은 주로 옥수수는 저는 노지보다는 시설 안에서 이제 이 녹비작물, 녹비작물 겸해서 많이 쓰는 게, 옥수수는 흡비력이 굉장히 강하거든요. 그러니까 땅에 있는 이 양분을 많이 빨아서 가버리는 게 있기 때문에 염류 직접 피해라는, 염류 피해가 있는 시설 안에서는 옥수수를 키워서 그 염류 피해를 좀 저감시키는데, 노지 같은 경우는 옥수수를 하면 아마 다음에 마늘 농사할 때는 퇴비를 좀 더 더 많이 넣어야 될걸요. 예, 그런 게 있을 겁니다. 그러면 질문 없으면 강의를 마칠까요? 예. 하여튼 뭐 제 강의가 도움됐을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조금이나마 도움돼서 하여튼 금년도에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